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이십삼, 이십사 년 팔월 구독자요청 공부정보 세번째 세아베스틸지주 시총 칠천억짜리의 철강 지주회사처럼 보이는데 세아베스틸지주 영업이익률 어, 사 점 팔 퍼센트, 부채율 칠십구 퍼센트인 회사 눌려보자. 십 년 차트, 십 년 동안 우상, 우하향했고, 자, 차트 세아그룹 쭉, 어머야, 야들 언제 설립했는데 한 페이지 안 나오네. 구십일 년부터 우하향했다. <laughs> 이십, 이십, 이십 년도에서 코로나 팬데믹 때는 조금 상승하고 있고, 세아베스틸지주 여기 지분을 한번 보자. 종합정보, 종목 분석. 지분이 세아홀딩스가 육십이 퍼센트를 가지고 있거든. 육십일 퍼센트 세아홀딩스. 그럼 세아홀딩스, 세아홀딩스의 지분은, 지분은 어, 내 뭐 눌렀지? 세아홀, 어, 지분, 지분. 기업 현황 봐야지. 세아홀딩스 지분은 이태성 외 십사 인이 팔십 퍼센트. 봐봐래. 주식수가 사백만 주잖아. 사십팔에 삼십이, 삼백이십만. 시중에 유통되는 팔십만 주가 시중에 유통된다고. 팔십만 주가 시총 사천억짜리가 누가, 나머지 누가 가지고 있어? 이태성 외 그 십사 인이. 이태성이 누군데? 대주주잖아. 그거 보자. 팔십 퍼센트. 그래서 내가 또 더벨을 눌러서 검색해봤지. 더벨, 더벨, 더벨이라고 그 보면 있거든. 더벨 검색하면 들어가면 돼. 세아베스틸 지주를 검색하니까 여기에 세아 만년 저평가 이유는 가면서 여기에 지분에 관한 것들 나와 있더라고. 이태성 아까 세아홀딩스의 지분을 팔십 퍼센트 가지고 있고, 세아홀딩스의 지분을 세아베스틸 지주가 육십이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 그러니까 이태성 생각이 세아홀딩스 생각이잖아. 세아홀딩스가 육십 퍼센트를 경영권, 경영권 방어를 위해서 육십 퍼센트 말고 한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만 가지고 있어도, 아, 한 사십, 오십 퍼센트만 가지고 있어도 충분하잖아. 근데 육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으면서 뭐 주가를 위해서 주식 무상증자 뭐, 뭐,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증자할 수 있는 뭐 그런 것들이 전혀 주주 제한과 관련된 별도 활동은 감지되지 않았다. 그룹 설립 후 육십오 년간 주주 제한권은 행사되지 않았다. 육십오 년간. 주주 권리 행사 경영활동 개선 차원에서 낙관적이라 볼 수 없다. 육십오 년 동안 안 했는데 그 삼 세 경영으로 나왔거든. 삼 세 경영. 창업주 최상위 지배주인 창업주 삼 세, 삼 세란 말이야. 재벌 삼 세, 요 삼 세. 그런데 육십오 년 동안 안 했기 때문에 차후에도 안 할 끼다 라고 보는 게 맞지? 맞지? 다시 또 이제 네이버로 들어가가 봐봐라. 그 세아홀딩스가 이태성. 자, 그러면 다시 세아베스틸 지주. 세아베스틸 지주가 딸려있는 산하가, 딸려있는 산하, 회사가 어딨나, 잠깐, 기업개요 눌러가 딸려있는 게 지분이 백 퍼센트씩 지분을 가지고 있어. 세아베스틸 지주는 세아베스틸, 창원 특수강 이런 걸 지분 백 퍼센트를 다 가지고 있거든. 다 가지고. 근데 이걸 그냥 지가 가지고 있으면 되지. 그걸 또 중간에 한 다리를 거치게 해가지고 세아베스틸 지주 이, 이 회사는 그 돈을 버는 게 배당금으로 벌어가. 뭔 말이냐면은, 자, 기업 배당, 어, 배당, 배당금 수익이 구십오 퍼센트야. 그러면 중간에 하나를 더 거쳤다는 소리지. 세아홀딩스에서 바로 넘어가서 그 세아 그 어딨노 특수강이나 이렇게 연결되면 되는데 또 중간에 그 회사를 하나 또 만들어가 여기에 지분을 다 가지고 있고 일로 또 물려받는, 물려받는 게 아니고 내림받는. 왜 이렇게 어렵게 해놨? 그 뭐 또 세금이나 이런 문제겠지. 그래, 배, 이 회사는 배당금 수익이야. 지가 직접 하는 건 없고 이 나머지 특수강을 만드는 회사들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거. 항공방산소재 이거는 괜찮지. 특수강 이것도 괜찮고. 이게 시, 그 창원 특수강이 일조 사천억짜리, 베스틸이 일조 오천억짜리 회사거든. 근데 이 회사의 지분을 백 퍼센트 가지고 있을 뿐이야. 지가 직접 운영하는 게 아니고 지분을 백 퍼센트 가지고 있으면은 직접 운영한다고 볼 수는 있지만, 그럼 직접 운영하면 되는데 굳이 왜 세아특수, 아, 세아베스틸 지주라는 회사를 하나 만들고 그 지주회사에 또 육십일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세아홀딩스라는 게 또 있겠노? 이 말이지. 세아홀딩스의 최종 그 대주주는 이태성 팔십 퍼센트, 사백만 주에서 여기에 육십만 주, 육, 육, 삼십팔, 육오, 삼십 하면 이천백만 주 빼면은 한 천사백만 주가 시중에 풀려 있는 게야. 주식수도. 이거를 세아특수강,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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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아특수강 쪽으로 항공방산소재 이런 쪽으로는 괜찮을 것 같은데, 홈페이지를 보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홈페이지를 보면 나머지 경영 차원에서는 크게 원자력 자재, 형단조 막 이런 거 있어가지고 이벤트 받을 때는 쭉쭉쭉쭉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을 수는 있으나 이게 굳이 되겠나? 이거 이제 세아베스틸 이에스지 경영 요거, 요거거든. 그게 될 수 있겠나? 그래서 세아그룹을 그 뭐 요 배당도 있긴 하지만 차트를 봐봐. 십 년 차트. 이게 십 년 차트인데 이걸 우상향으로 볼 수 있냐 말이지. 최근 이천십 년도 기준으로 보더라도 내리꽂고 있잖아. 이게 뭐 굳이 난 안 땡긴다. 끝!